한편 수원교구는 천구백칠십구 년 남한산성에서 개최된 천진암 순례 및 남한산성 순교자 현양대회를 계기로 잊혀진 성지와 선조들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다지는 신앙대회를 매년 개최했다. 이는 자발적인 힘으로 한국 천주교회를 창설한 신앙 선조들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수원교구의 노력이었다.
한국 천주교의 고향이요, 뿌리요, 터전이요, 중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한국 천주교의 얼굴이 될 것입니다. 에, 제가 프랑스, 독일, 이태리, 스페인 이런 유럽과 미국 이런 데 각 나라의 대성당을 많이 봤어요. 스물일곱 차례를 돌아다니면서 설교도 때문에 제 보고 그랬는데 우리도 이제 대성당 하나쯤 가져야 되겠어요. 명동성당이 우리나라에서 대성당이지 대성당이 왜 필요하냐? 필요해요. 꼭 뭐 호, 예, 호텔이니 쇼핑센터니 백화점이니 김일성 궁전이니 뭐 원더 축구장이니 월드컵이니 별장이니 이런 것만 잘 지어야 되고 천주 공경하는 건물은 그냥 농협 창고처럼 빨간 벽돌로 지어야 되는 그런 이론은 우리 인간 편에서는 안 맞아요. 우리도 정성껏 천주 공경하는 천주교에서 공경받으시는 건물을 잘 만들어야겠어요. 적어도 어, 한, 한국 천주교의 얼굴과도 같고 심장과도 같은 그런 대성당 하나쯤은 있어야 되겠어요.